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김소혜 학폭 논란. 학폭 루머 유포자는 가해자. 배우 김소혜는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십구일입니다. 그래서 만 이십이 세입니다. 연예계에서 천구백구십구 년생 동갑내기로는 배우 심지희, 김소현, 김유정, 정유안 등과 가수 지위, 아렌, 연정, 이나은, 이수현, 강혜원, 채영, 예리 등이 있습니다. 배우 김소혜 키는 백육십육 센티미터입니다. 배우 김소혜의 고향은 서울특별시 강남구입니다. 배우 김소혜는 자신이 태어난 강남에서 초중고까지를 다녔습니다. 학교 폭력 의혹에 휩싸였던 그룹 아이오아이 출신 배우 김소혜가 자신이 학교 폭력 피해자였으며 의혹을 최초 제기한 루머 유포자가 학교 폭력 가해자였다고 밝혔다. 김소혜 소속사 에스엔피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악성 루머 유포자 수사 진행 상황을 알렸다. 소속사는 지난 이월 김소혜에 관한 인터넷 커뮤니티에서의 게시글 작성 행위에 대해 고소장을 접수하고 수사를 요청한 바 있다. 이와 관련한 사실관계와 경찰 조사 상황이라며 김소혜가 데뷔한 후 여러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학폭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악성 루머글들이 게시가 되었고 당사의 법적 대응 과정에서 루머 유포자가 특정된 사실이 있다. 해당 유포자는 소문을 사실 확인도 없이 호기심에 게시하였다고 진술하였으며 경찰 조사로 해당 내용이 허위임이 드러나자 선처를 호소하며 반성문을 제출하기도 했다고 밝혔다. 이어 이번에 진행된 경찰 수사를 통해서는 루머의 최초 게시자가 특정되었으며 피의자는 경찰에 출석하여 본인이 허위로 루머글과 댓글들을 게시하였음을 진술했다. 확인 결과 직접 괴롭힘을 당했다고 주장하던 피의자는 오히려 중학교 재학 당시 김소혜가 피해자였던 학교 폭력 사건의 가해자 중 한 명이었다고 설명했다. 또 소속사 측은 위 피의자는 수사 과정에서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였고 어린 마음의 질투로 인해 악의적 루머글들을 작성하였으며 이를 뉘우치고 후회한다는 내용의 자필 사과문을 수사기관에 제출했다고 부연했다. 또 다른 사건 경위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소속사는 위 사안과는 별개로 중학교 일 학년 재학 시 다른 학교 학생과는 오해로 인한 다툼이 있어 학교 폭력대책위원회가 열린 적이 있으나 그때 당시의 당사자를 직접 만나 사과를 하고 서로 대화를 통해 오해를 풀었던 적이 있다. 위 당사자의 경우 게시글의 직접 작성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번 일로 인해 본의 아니게 언급되는 등 피해와 불편을 겪게 되신 것 같아 마음이 무거우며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며 고개 숙였다. 소속사는 이번 일을 계기로 미숙했던 시기의 행동들을 돌이키며 반성하고 더 나은 성인으로서 성숙하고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다. 당사 또한 소속 배우의 위와 같은 의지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다방면에서 가능한 최선의 지원을 다할 것을 약속드린다고 덧붙였다. 마지막으로 당사는 소속 배우에 대한 근거 없는 루머를 새롭게 확대, 재생산하는 행위 및 모욕, 비방행위, 성희롱 등 악성 게시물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법적 조치 예정이며 선처 없이 적극 대응하도록 하겠다고 강조했다. 앞서 지난 이월 이십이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드디어 나왔던 김소혜 학폭 관련 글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자신이 김소혜 학폭 피해자의 지인이라고 밝힌 작성자는 김소혜가 피해자의 머리채를 잡고 무릎을 꿇려 때렸다고 주장하며 이 글을 보고 김소혜가 양심의 가책을 살짝이라도 느꼈으면 좋겠다고 밝혔다. 당시 소속사 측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게재된 김소혜 관련 내용은 허위사실임을 알려드리며 악성 루머와 허위사실 유포자에 대하여 법적 책임을 묻기 위해 현재 경찰 수사 의뢰와 일 차로 고소장 접수를 진행했다며 학폭 의혹을 부인, 강경 대응을 예고했다. 김소혜는 엠넷 오디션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이의 프로젝트 걸그룹 아이오아이로 활동했다. 이천십칠 년에도 한 차례 학교 폭력 논란이 일었고 당시 소속사는 사실무근이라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 이후 김소혜는 배우로 전향해 드라마 최고의 치킨, 계약 우정 등에 출연했다. 오는 팔월 영화 귀문 개봉을 앞두고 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